자, 오늘은 현재 해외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쿠쿠렐라의 무드릭 패싱 사건을 가져왔는데요. 지난주 토요일에 있었던 첼시와 웨스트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쿠쿠렐라 선수가 같은 왼쪽 라인의 윙어인 무드릭 선수에게 고의적으로 패스를 주지 않는 듯한 모습이 여러 차례나 반복해서 나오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에 대한 팩트체크와 함께 제 개인적인 생각 또한 두서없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지 먼저 영상으로 논란의 장면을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우선 알아야 하는 게 실제 선수들이 보는 시야와 방송 중계를 통해 보는 시야는 다릅니다. 영상만 봤을 때는 몇 차례는 어, 안 줄 수도 있다 생각이 들었고요. 또 어떤 장면에서는 와, 저걸 안 줘? 심하네? 싶었습니다. 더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의도적으로 무드릭에게 패스를 주지 않는 쿠쿠렐라를 비꼬는 밈을 만들어 올렸는데 이 글에 무드릭 선수가 좋아요를 눌렀다가 후에 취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둘이 싸운 거냐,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불하냐, 팀 분위기 개판이다 등 가뜩이나 첼시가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반등을 위해 겨울 이적 시장에 무려 사천이백억 원을 지출했는데요. 후반기 시작부터 이런 논란이 터져서 많은 첼시 팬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쿠쿠렐라가 못 준 건지 안 준 건지 팩트체크를 하기 전에 쿠쿠렐라의 플레이를 보면서 조축에서 경기를 조지는 전형적인 두 가지를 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사이드백이 공을 받았을 때 최우선적으로 사이드 윙에게 공을 주려고 하지 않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경기를 메이킹할 실력이 없거나 메이킹할 수 없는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 자꾸 자기가 뭘 하려고 하는 거. 이 두 가지는 꼭 조축을 즐기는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팩트체크를 하기 위해서 하이라이트가 아닌 전체 경기를 세네 번 정도 봤는데요. 무드릭에게 공이 가면 충분히 공격 메이킹을 하는 능력이 있더라고요. 주앙 펠릭스와 콤비 플레이로 좋은 공격을 전개하는 장면도 많이 보였고요. 근데 쿠쿠렐라가 빨리 주고 움직이던가 어쨌든 빨리 공을 줘야 하는데 안 주고 자꾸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공을 만지작 만지작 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첼시 공격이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팩트체크를 해봤는데 쿠쿠렐라가 무드릭에게 몇 번 패스를 줬는지 세봤습니다. 전반에 네 번, 후반에는 육십육 분에 같이 교체될 때까지 세 번. 그래서 이날 경기에서 전반 추가 시간 사 분까지 합쳐서 총 칠십 분 동안 일곱 번 패스를 줬습니다. 근데 논란의 영상만 봤을 때 아예 안 준 것 같았는데 일곱 번이나 줬으니까 이게 적게 준 것 같기는 한데 어느 정도로 적게 준 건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 라인인 리스 제임스가 이제 마두에케 선수에게 몇 번 패스를 줬는지 카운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미 전반 십팔 분에 네 번을 줬고요. 전반 삼십이 분에 일곱 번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쿠쿠렐라가 무드릭에게 칠십 분에 일곱 번을 준 걸 리스 제임스는 전반 삼십이 분에 벌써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전반전에 총 아홉 번 패스를 줬습니다. 리스 제임스가 마두에케 선수에게. 확실히 쿠쿠렐라가 무드릭에게 적게 주긴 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계속 보니까 제 개인적인 결론은 고의적으로 무드릭 선수에게 주지 않은 게 아니라 그냥 쿠쿠렐라가 마치 오른발잡이가 왼쪽으로 간 거 맨키로 몸을 열어서 공을 잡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앙 펠릭스가 무드릭이랑 스위치를 해서 사이드에 몇 번 있었는데 그걸 못 주더라고요. 무드릭 선수가 아닌데도. 그래서 그냥 개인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쿠쿠렐라에게 위축이 됐다던가 아니면 뭐 왼발이 아프다던가 뭐 아무튼 경기 중에 몇 번 무드릭 선수랑 계속 의사소통을 하는 장면도 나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 결론은 불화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